그냥 딸,
어? 예, 나 누구?
아이비,
예, 맞아요. 얘는
나 누구예요?
벗어봐, 마스크.
나, 나 누구예요?
긴장했어. 왜 이렇게 긴장해?
아니, 아니, 아니,
예?
아, 자네 아들이지.
아들 맞아.
아들 이름 뭐야?
이름은, 이름이 뭐지?
토끼, 토끼,
어?
정근이밖에 몰라, 정근이.
정근이? <laughs> 경윤이, 광윤이, 경윤이.
토이,
경윤이 맞아.
옛날에 막 외웠는데.
예.
저기 뭐지,
어?
넌 우리 딸.
아니,
그렇지. 얘는 우리 아들 이경윤.
얜 또
정신,
예.
뭐더라는 거야? 얜 누구냐고 봐.
여기 애기.
얜 누구냐고 봐.
여긴 누구? 여기 누구?
며느리, 며느리.
그,
며느리. 여기 각시. <laughs> 머리 안 보여.
복잡해, 복잡해. 복잡해.
여기 여기 애기. 애기.
애기.
어, 이거 봐. 어?
어이, 아니. <laughs> 복잡 복잡.
어, 뭐 더 복잡한 거 같네. 여기. 어? 어, 누구요?
어, 나,
나 몰라.
어?
놀아갔어.
어. 얘 누구요? 여자야, 남자야?
너,
여자야, 남자야?
얘 좀 뭐.
강아지 보고. 여자야, 남자야?
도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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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심각해 지금.
여자 같아, 남자 같아?
너,
몰라? 아, 생긴 거가 어떻게 생겼냐고. 남자 같아, 여자 같아?
나가서,
아, 남자 같아? 아, 본인 남자. 남자요, 남자.
그냥 그렇게 들여봐.
아들 좋아하잖아, 아들.
본인이 꺼내게.
안 좋아요.
그럼 딸이 더 좋아?
이야기 좀.
아주 딸도 없어.
할아버지 이거 용돈. 용돈. 맛있는 거 사 드시라고.
이거 몰라.
용돈, 돈. 이 돈.
싫지.
우리 아들 있어, 여기.
돈 여기 돈 많이 들어있는데.
아, 여기 다 있어.
이야.
에?
내가 줬어.
웬일로.
또 가지셔.
이거 받아서 누구 주는 거지?
어.
너
그렇지. 누구 받아야지.
뭐 사는 거지?
받아야지.
그
얼른 받으셔.
얼만가 봐야지, 여기.
아, 못 봐.
어째 그런데 밥 안 먹어?
지금 복잡해졌어.
안 줘.
안 먹어?
복잡해졌어. 심기가.
봐봐. 어쨌든 몇, 얼마짜린지 이런 거 몰라?
아, 참.
어, 저 지금은 저 신기가 몰라?
몰라.
왜, 왜, 왜 그런데요?
이거 봐봐. 이거 파란 건가 뭔가 봐봐.
어?
이거.
아, 참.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오지 마라.
50만 원? 이거 봐. 우와.
오지 마라.
이거 누구 가져?
나야.
이제 열받았어. 뭐에 열받은 건지. <laughs> 왜 그래요?
이야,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
복잡해, 지금. 눈도 감고 복잡해.
도희가 가질까? 도희야. 도희야, 이거 누구요?
음, 도, 도희도 심란해, 지금.
딴 때는 손주어 이쁘다 이러는데 어째 그러지?
아, 그럼 가.
얘, 얘 겁나 한다.
어.
가. 가.
눈 좀 봐. 내가 할아버지 눈 꼬나 봐, 꼬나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희가 더 심나네.
계속 이제 이쪽 봤다, 저쪽 봤다.
도희가 더 심나네 지금.
좋아.
응?
좋아.
귀.
아 귀에서 막 소리 나니까.
아구 시끄러. 아구 시끄러.
뭐야.
돈. 귀에서 막 소리 나요?
응,
귀에서 소리 나요?
응.
왜 이렇게 소리 난대요?
얘 손 좀 봐야. 얘 손 좀 봐. <laughs> 힘 꼭 주고.
궁, 궁, 궁금하긴 한데.
어디요?
응.
어,
베이비 핑.
살,
어.
딸.
예, 잘 맞췄슈.
이제는
딩동댕.
가.
예, 알았슈. <laughs> 옛날부터 가라는 소리는.
뭐야.
음.
어유, 축하드려요.
이거 다 이거 이거 농에다 넣어놔? 아, 귀찮아?
맞아.
기저귀는 기저귀는 뭘로 샀으게?
갖고 가라겨? 이야 고맙습니다 그래야지. 헌수 씨 고맙습니다.
아유, 아, 아, 씨발.
<laughs>
살때.
개놈 또 이게 또.
도희가. 오이씨, 그치. 그런 거, 그치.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교복끈에게 줘봐. 이거 가만 있어봐 교복끈에게.
어.